안녕하세요. 욘티비의 최종 담당자인 시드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로야구 스피리츠 2024-2025 4월 말로 예정되어 있는 이제 버전 2.00 업데이트에 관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가 1.700 버전을 알고 있는데, 일단 이번에 업데이트될 버전 2.00은 좀 대형 업데이트로 예정되어 있고요. 2025 시즌 업데이트는 4월 말로 예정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정하게 되면 이제 적용 전 각 모드에서 보존되어 있던 시합 중단 데이터와 마이볼파크 시즌 모드 중단 데이터는 당연히 무효가 됩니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시합을 지금 마이볼파크나 이제 시즌 모드에서 이제 경기를 하고 계시는데, 이거를 만약 업데이트된 이상은 적용시킬 수가 없어요. 적용시키려고 그러시면 다시 모드를 처음부터 새로 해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즌 모드나 마이볼파크 모드를 좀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공통된 업데이트 사항입니다. 25년도 1월 27일까지 입단이 발표된 선수가 추가되었고요. 선수 데이터도 갱신됩니다. 그리고 해외 이적 선수 추가. 이거 같은 경우는 프로야구 선수의 이제 아이블랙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아이블랙 대용입니다. 아이블랙이라는 게 이제 햇빛 나는 낮 경기에서 이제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해서 눈 밑에 바르는 건데, 요즘은 잘 못 본 것 같은데 일단 그거를 이제 설정할 수 있게 이제 그거를 이제 설정할 수 있도록 이제 대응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프로야구 선수 모델에 대한 글러브, 스파이크, 배트의 추가, 말 그대로 장비 추가겠죠. 그리고 보시면 투수 고유폼 추가가 있습니다. 그 다음 타자 고유폼 추가, 그리고 타자의 고유 팔로스루. 팔로스루는 타자가 이제 스윙을 했을 때 이제 끝까지 끌고 나가는 그 모션인데, 이 같은 경우는 선수들마다 각 모션이 틀려요. 그래서 아마 선수 그 타자들 고유 팔로스루를 추가했다는 그런 의미 같습니다. 그리고 고유 퍼포먼스 추가, 선수들 홈런 세레모니나 여러 가지 포유한 동작 이런 게 좀 여러 가지 퍼포먼스가 추가됐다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이건 좀 아쉬웠거든요. 좀 퍼포먼스가 좀 단조로운 좀 느낌이 많았어요. 이게 추가된다 그러면 상당히 좀 다채로운 선수들의 동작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포수의 사인 모션 추가, 요거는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실제 경기에서도 포수하고 투수 사이에 이 사인을 이제 서로 주고받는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 상당히 다양하거든요. 근데 지금까지는 이 프로스피에서는 이게 좀 단순했어요. 근데 이번에 사인 모션 추가되면서 여러 가지 좀 다이나믹한 그런 사인 모션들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tie break runner 사항을 설정할 수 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승부치기 있지 않습니까? 이제 9회 말을 이제 9회 말까지 이제 동점을 지났다. 그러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무승부가 있는데, 지금 메이저리그는 지금 이게 승부치기가 있죠. 일본 프로야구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뭐 있으니까 설정을 했겠죠. 이제 10회 초나 10회 말에 공격 들어갔을 때 무사 1, 2루에 주자를 두고 공격을 시작하도록 하는 게 타이브레이크 모드 승부치기인데, 이 타이브레이크 러너 상황을 설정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마 뭐 무사 1, 2로 둘 수도 있고 무사 2, 3을 둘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설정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리고 PS5만의 특징은 세이브 데이터 보존수가 확장됩니다. 이건 좀 좋네요. 근데 뭐 어차피 저는 많이 안 써서 뭐 의미 없을 것 같습니다만 세이브 데이터를 좀 많이 쓰시는 분들한테는 좀 유용할 수 있겠네요. 스팀 5만의 업데이트는요, 스팀의 클라우드 대용이라 합니다. 25년도 세이브 데이터만 가능하고요. 이 그래픽 설정이 가능하고 퍼포먼스 설정을 변경하면 설정 화면에서 타이틀 화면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퍼포먼스 설정에서는 해상도, 초상도라고 그러네요. <laughs> 초상도 설정이 추가됐습니다. 2024년도도 대응되고요. 그 Edit Share, 이게 상당히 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던데, 오리지널 선수나 팀을 이제 온라인으로 쉐어할 수 있는 그런 Edit Share 모드가 새로 탑재됩니다. 이 같은 경우는 실황 파워풀에서는 이제 원래 있던 모드였죠. 이제 다른 유저들이 만드신 이제 오리지널 선수나 팀을 이제 온라인에서 올리면 그걸 저희가 이제 각자 플레이어가 받아서 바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모드인데, 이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 스피리츠 모드에서도 선수나 팀 edit 모드에서 팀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아주 큰 업데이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백구의 기적에 대한 업데이트입니다. 투수의 시합 등판 후에 의한 이제 컨디션과 스태미너 변동이 조절되네요. 저는 백구의 기적을 플레이를 거의 안 해가지고 확실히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프로 선수를 이제 동경하는 부원의 이 프로 선수를 이제 동경하고 있는 이제 부원들의 출연 확률과 이 능력치를 조금 상향 조절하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합에서 입수할 수 있는 이제 전적 포인트가 추가되네요. 요로지아의 부품, 상품 라인업을 숫자로 증가되고요. 그리고 라이벌교가 삭제되지 않도록 protect 할 수 있는 기능 추가랍니다. 글쎄요, 뭐 이런 게 있습니까? 아마 뭐 그전에는 라이벌 학교가 뭐 삭제되는 뭐 그런 게 있었나 보네요. 예, 그 다음은 시합에서 부여되는 특수 능력 조건이 조절되는 모양입니다. 다음은 스카우트 커맨드의 출연 확률이 좀 올라가고 있고요. 예, 활약한 선수와 선수만큼의 드래프트에서 상위 지명을 좀 받기 쉽도록 스카우트 평가가 좀 조절되는 모양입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모델의 글러브 추가되고 있고요. 그 플레이 스타일이 최근 선택한 난이도와 유저 설정으로 이제 보존할 수 있도록 이제 대응이 됩니다. 백구의 기적도 상당히 추가 요소가 상당히 많네요. 네, 그 다음은 페넌트레이스와 프로야구 속보 플레이 이런 정보입니다. 25년도 페넌트레이스의 일정으로 대응이 되고요. 그리고 선수 연봉이 상한이 15억에서 20억 엔으로 상한 변경됩니다. 이거는 뭐 잘 모르겠네요. 네, 그 다음은 스타 플레이어고요. 25년도 페넌트레이스 일정이 대응됩니다. 선수 연봉이 말씀드린 대로 10억에서 20억 엔으로 변경되고요. 2군의 타이 브레이크를 대응, 2군에서도 이제 승부치기가 대응이 된다라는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스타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이제 선수 한 명 한 명을 가지고 플레이하는 모드이기 때문에 2군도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군에서도 이제 승부치기가 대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스피리츠 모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카드 챌린지 스피리츠 포인트의 부여가 조금 상한 조절되는 모양이네요. 특히 저 같은 경우도 스피리츠 모드로 선수를 만들곤 했었지만 이게 너무 어려워요. 좀 속된 말로 운빨도 많이 작용이 돼야 되고, 저는 좀 이런 도박이라는 말씀드리면 좀 뭐하지만 이런 좀 약간의 좀 도박성에 대해 이런 게 약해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이렇게 좀 좋은 선수를 만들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포인트 부여가 좀 상한된다니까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다음은 그랑프리 모드고요. 예, 2025년도 선수 데이터에 대응됩니다. 그리고 팀 edit. 예, 각성한 선수를 이제 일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선수와 각성 선수 버전 화면이 추가되는 모양이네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수를 선택하면 각성 버전은 눌러줘야지만 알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마 각성 선수 버전이 따로 볼 수 있는 화면이 추가되는 모양입니다. 이건 좋네요. 그리고 두 번째 있는 게 edit 유니폼의 이제 디자인 패턴 추가랍니다. 그리고 선수 에디터 기능이고요. 머리 모양의 추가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머리 모양은 그냥 특별하게 뭐 장착하지 않는 사항이라고 하는데요. 아마 뭐 밑에 스샷 밑에 아래 스샷이 있던데, 머리 모양이 바꾸고 색깔 바꾸는 뭐 그런 게 있던데 이건 뭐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오리지널 선수의 아이블랙을 넣어줄 수 있는 기능, 아까 말씀드린 이제 눈부심 방지하기 위해 밑에 뭐 크림 같은 걸 바르는 그게 아이블랙이라 그러는데 그게 오리지널 선수에도 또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요번 같은 경우는 오리지널 선수를 이제 로드하게 되면 입수한 선수의 등록 설정을 변경할 수 있답니다. 예전 이게 안 됐죠. 예전 같은 경우에 오리지널 선수를 만들어서 올려버리면 거기서 끝입니다. 근데 이제 등록 설정이 가능한 모양이에요.
예, 그 다음은 마이 볼파크 모드. 이거 상당히 많은데요. 예, 이벤트 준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단위전 추가, 시즌에 새로운 난이도 추가되고요. 시즌에 이벤트 추가, 튜토리얼 기능을 추가되고요. 공통 콤보 추가, 이거 잘 모르겠어요. 25 시즌에 감독과 코치, 선수가 추가되고요. 선수 계약서에서 배출되는 선수를 25 시즌 1에서 이제 갱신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코치 계약도 마찬가지고요. 감독 계약도 마찬가지로 이 시즌 1에서 갱신 가능하고요. 시합 중에 FP 효과 이게 뭐지? 뭐 그런 게 있는 모양입니다. 샵에서 신규 판매 아이템 추가되고요. 예, 시즌을 플레이할 수 있는 것으로 예, VP를 획득할 수 있게 되는 것으로 대응이 됩니다. 마이볼파크 같은 경우는 콘솔판도 있지만 이게 무료 게임으로 이제 온라인 게임으로도 있죠. 저는 이거 온라인 마이볼파크 모드는 제가 플레이 안 해가지고 자세한 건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좀 추가되는 사항이 상당히 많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프로스피 샵에서 25년도 선수 데이터 갱신이 되면서요. 감독과 코치가 변경됩니다. 그 DLC 아이템에 있는 선수 등록곡이 28곡, 선수 테마 15곡이 추가되고요. 선수 테마 8곡도 추가되고 선수 테마 8곡은 그전에 올렸던 것 8곡은 이제 이거는 중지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DLC 페이지 보시면 나올 것 같고요. 이 부분은 뭐 나중에 요청을 주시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픽업 장면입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업데이트 사항에 추가된 것 같은데 요런 같은 경우에 선수들 이제 뭐 퍼포먼스 다 모여서 뭐 회의하거나 뭐 그런 것 같고, 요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선수겠죠. 레이에스 바뀌었죠. 레이에스가 원래는 머리가 길었어요. 근데 선수가 변경되면서 머리가 잘라졌네요. 좀 젊어 보입니다. 이거 보시는 게 아마 타자의 아니 팔로우 스루 그거 같고요. 그리고 이 선수는 마츠 히데키 아닌가? 맞네요. 마츠 히데키입니다. 오, 그러니까 마츠 히데키가 아마도 이제 어떤 팀의 코치나 뭐 옷 모양인데, 오, 그 마츠 히데키가 사용할 수 있다 이 말이네요. 이거 너무 좋은데? 오, 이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아마 요게 아마 이게 팔로우 스루 다음에 선수 고유 퍼포먼스 추가된 내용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사토가 이런 자세가 없었어요. 괜찮네요. 요것도 홈런 세레모니에 대한 새로운 퍼포먼스 같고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퍼포먼스 추가 내용 같고요. 요거는 edit 기능에서 나왔었던 선수 모형 머리 추가가 기능 같은데, 근데 이거 여자 같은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요거 말씀드렸던 이제 선수들 아이블랙 설정할 수 있는 장면인데, 보시면 이제 낮 경기할 때 보면 선수들이 예전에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선글라스를 다 끼죠. 그래서 아이블랙을 요즘에는 거의 잘 못 봅니다만 예전에 좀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블랙을 좀 다양한 형태로 설정할 수 있는 뭐 그런 업데이트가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건 뭐 말했던 랭킹이고요. 예, 요게 아마 그럴 겁니다. 이제 팀 에디터를 만든 팀이나 이 오리지널 선수가 이제 온라인 쉐어 됐을 때 이제 받을 수 있는 그 쉐어 선수 이제 모드로 보시면 되겠네요. 보시면 새로운 리스트 있고요. 주간 다운로드 랭킹, 통산 다운로드 랭킹, 지정 서치, 스피 넘버 지정 다운로드, 선수 업로드, 업로드 선수 확인, 다운로드 선수 확인. 이 부분은 파워풀 프로야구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모드가 프로 스피리츠로도 넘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아마도 많은 선수들 올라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새로운 선수 같고, 예, 요거는 이제 방금 본 것처럼 이제 선수들 이제 유저분들이 만들어서 올리신 이제 고유 선수들 그런 자료 같습니다. 이거 보시면 많이 나오시죠? 720이라 어우 엄청난 겁니다. 이게 구속 172km에 스태미나 S에 체력 회복이 A. 와, 이제 이런 괴물들이 이제 저희가 굳이 안 만들어도 이제 기술자분들 올려주신 거를 저희가 이제 활용할 수 있다는 건 장단점이 있죠. 그게 보시면 아마 이런 기능으로도 아마 한국 국대를 만들거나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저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아마 좀 기술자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그런 국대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또 그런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검색하는 모드네요. 자기가 좋아하는 이제 좀 해당 사항을 넣어서 그걸 검색해서 그 선수를 찾는 뭐 그런 기능입니다. 예, 요거는 이제 아마 마이 볼파크 모드 얘기 같습니다. 자, 볼파크 모드 안 하기 때문에 뭐 저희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좀 어렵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선수 관리 카드, 예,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시즌이고요. 아까 보신 거고요. 그리고 요번 같은 거는 추가 선수 같습니다. 추가된 선수 이하라, 다케다, 사사키, 나카무라. 얘들은 아마 예, 보니까 프로 1년차라는 거 보니까 새롭게 추가된 신인 선수들 모양이네요.
신인이니까 당연히 아는 선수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edit 모드에서 이 선수 머리 모양 같은데 이건 아무래도 여자 같은데? 예, 이건 아무래도 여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머리 모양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 이건 아무래도 여자 선수 같은데 왜 이러지? 예, 그리고 edit uniform 또 이런 식으로 가능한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팀 edit에서 팀 만들 때 팀 유니폼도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한 모양이네요. 그리고 이제 실제 이거는 선수들 글러브하고 장비를 볼 수 있겠네요. 예, 글러브, 배트하고 이런 식으로 배트 여러 가지 모양이 있는 모양입니다. 하고 스파이크도 있고요. 아마 이거는 상품, 이거는 이제 제품별 모양입니다. 방금 보신 게 SSK 상품 이제 장비 같고, 지금은 이제 Z 상품이네요. 예, 요건 Z 상품. 그리고 이 다음이 미즈노 겁니다. 미즈노가 엄청 많은데요? 예, 미즈노가 엄청 많아요. 대충 뭐 이런 식입니다. 엄청 많네. 그러니까 시즌별 사양 대비 구조 같은 경우는 뭐 말씀드린 내용에서 뭐 표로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나머지는 뭐 딱히 없습니다. 이거는 이 같은 경우는 마이 볼파크 모드에서 버전 2.00에서 추가되는 사항이고요. 이거는 뭐 아까 말씀드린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 일단은 4월 말로 예정되어 있는 버전 2.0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이 같은 경우는 제가 자막을 달아서 좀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제가 조정을 할 생각이고요. 일단 2.0 업데이트의 내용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예, 다른 추가 사항 같은 뭐 질문 사항이나 뭐 여러 가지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체크해가지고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예, 입사 25 버전 2.0 업데이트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예, 다시 다음에 좋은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